해리포터 엠마 왓슨, 벌점 누적에 육 개월 면허 정지. 영화 해리포터 시리즈의 헤르미온으로 잘 알려진 영국 배우 엠마 왓슨이 교통벌점 누적으로 운전면허가 육 개월 정지됐다. 십육 일 현지 시간 비비씨 방송 등에 따르면 영국 위컴 치안법원은 엠마 왓슨이 지난해 칠월 옥스퍼드의 시속 삼십 마일 약 사십팔 점 삼 킬로미터 제한 도로에서 삼십팔 마일 약 육십일 점 이 킬로미터로 운전한 데 대해 벌금 천사십사 파운드 약 백구십오만 원을 결정하고 육 개월 면허 정지를 결정했다. 엠마 왓슨은 이번 과속운전 이전에 이미 벌점 구 점이 쌓여있던 상태였다. 영국에서는 과속운전의 경우 벌점이 최소 삼 점이며 벌점이 십이 점 이상이면 육 개월 면허 정지가 될 수 있다. 엠마 왓슨은 이날 법원에 직접 출석하지 않았다. 그는 이천이십 년 영화 작은 아씨들을 끝으로 연기 활동을 멈춘 상태며 현재 영국 옥스퍼드대에서 창의 작문 전공 석사 과정을 이수하고 있다. 공교롭게도 해리포터에서 호그와트의 마담 후치 역을 맡은 배우 조이 워너메이커도 같은 날 같은 법원에서 천사십사 파운드 벌금과 육 개월 면허 정지 결정을 받았다. 워너메이커는 지난해 팔월 버크셔 뉴베리에서 시속 사십 마일 약 육십사 점 사 킬로미터 도로를 사십육 마일 약 칠십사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적발됐다. 워너메이커도 누적 벌점이 구 점이었다.